네, 오늘은 HackerRank에서 SQL 관련하여 연습 문제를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문제는 Basic Select에 속한 문제로서 해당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과 같은 city 테이블 내에는 ID, name, country code, district, population 칼럼들이 각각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테이블 내에서 우리는 name을 불러와야 하며 그 중에서도 population, 즉 인구가 해당 숫자보다 더 큰 name을 추출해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country code는 USA라는 명칭을 가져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해당 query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select절 내에 앞서 언급한 대로 name 칼럼을 불러와야 하므로 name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name 칼럼이 들어있는 해당 테이블은 city 테이블이므로 from절 내에 city를 입력해 줍니다. 다음으로 인구가 해당 숫자보다 커야 하는 조건이 존재해야 하므로 조건을 추가해야 하므로 where절을 활용하여 조건을 추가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즉 where절을 입력한 후 population이 해당 숫자보다 클 수 있도록 조건을 생성해 줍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조건으로 country code가 USA라는 명칭을 가져야 하므로 country code를 입력한 후 는 그리고 USA 명칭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query가 완성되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쉼표를 입력하여 해당 query 작성을 마칩니다. 이렇게 해당 query를 실행해보면 해당 query가 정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문제에서 핵심은 select 절 내 그리고 from 절 내에 해당 명명하는 column들을 혹은 테이블을 가져오는 것이 중요했으며, 또한 추가적으로 where절 조건을 추가하여 population과 country code에 각각 맞는 조건을 추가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 중 하나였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HackerRank 내에서 첫 번째 SQL basic select 문제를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SQL query 연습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